어머니, 요즘 누가 이렇게 힘들게 명절 음식 만들어요?
그 한마디에 삼십 년 레시피 노트를 덮으며 눈물 흘렸습니다. 쓸모없는 사람이 된 기분이었죠. 하지만 삼 년 후 그 노트는 쉰 개 대형 마트에 납품하는 브랜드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육십오 세에 시작한 밀키트 사업. 무시받던 손맛이 어떻게 기적을 만들었을까요? 이천이십 년 시월이었어요. 코로나로 세상이 멈춘 것 같던 그 가을. 명절이 다가왔어요. 평소처럼 장을 보러 나갔어요. 삼십 년 동안 명절이면 꼭 만들던 음식들을 준비하려고요. 갈비찜 재료, 동그랑땡용 고기, 전 부칠 생선까지. 장바구니가 무거웠지만 마음은 뿌듯했어요. 집에 돌아와 레시피 노트를 펼쳤어요. 낡은 공책이었지만 보물 같은 거였죠. 삼십 년 동안 가족들 반응 보면서 조금씩 개량한 비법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갈비찜은 배와 양파를 많이, 간장은 조금씩 세 번 나눠서. 동그랑땡은 두부 물기를 완전히 짜야 부드러워. 한 글자 한 글자가 가족을 위한 사랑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유진이 들어왔어요.
어머니, 이번엔 제가 호텔 음식 주문할게요. 요즘 누가 이렇게 힘들게 명절 음식 만들어요? 배달이 훨씬 맛있고 편해요.
유진은 그렇게 말하고 나가버렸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손에 들고 있던 레시피 노트가 무겁게 느껴졌어요. 명절 당일 식탁엔 호텔에서 배달된 음식들이 가득했어요. 포장도 예쁘고 그럴듯해 보였죠. 장만해둔 재료들은 냉장고에 그대로 남았어요. 가족들은 와, 역시 호텔 음식은 다르네 하며 먹었어요. 아무도 제게 묻지 않았어요. 명절이 끝나고 혼자 주방에 앉아 있었어요. 냉장고 문을 열어보니 쓰지 못한 재료들이 그대로였어요. 레시피 노트를 다시 펼쳤어요. 얼룩진 페이지들, 손때 묻은 모서리들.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내 요리가 이제 쓸모없는 걸까? 삼십 년 동안 뭘 한 거지? 그 순간 정말 모든 게 끝난 것 같았어요. 다음 날 기운 없이 동네 슈퍼에 갔어요. 슈퍼 아주머니가 반갑게 맞아줬어요.
미자 씨 김치찌개 진짜 맛있던데. 요즘 밀키트 장사 잘 되던데 한번 해보시지 그래요? 코로나 때문에 포장 음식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잖아요.
그게 뭔지도 잘 몰랐어요. 집에 돌아와서도 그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레시피 노트를 다시 펼쳐봤어요. 삼십 년의 시간이 담긴 이 노트. 정말 쓸모없는 걸까? 아니면. 그날 밤 스마트폰으로 밀키트를 검색해봤어요. 서툰 손으로 한참을 찾아봤죠. 화면에는 여러 가지 밀키트 상품들이 나왔어요. 가격도 비싸고 리뷰도 많았어요. 내가 만든 음식도 팔 수 있을까? 육십오 년을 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삼십 년간 쌓아온 손맛. 혹시 누군가에게는 필요한 게 아닐까? 작은 희망이 아니라 내 인생이 다시 시작되는 예감이었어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결심하기까지 두 달이 걸렸어요. 육십오 세에 무슨 사업이야? 웃기는 거 아니야? 스스로에게도 수없이 물었죠. 하지만 텅 빈 집에서 하루하루 무료하게 보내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용기를 내서 보건소에 전화했어요. 교육 날짜를 잡고 떨리는 마음으로 보건소에 갔어요. 강의실에는 생각보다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았어요. 세 시간 동안 위생관리, 식품 안전에 대해 배웠어요. 수료증을 받고 나오는데 뿌듯했어요. 나도 할 수 있구나. 일주일 후 구청에 가서 간이식품 제조업 신고를 했어요. 서류를 작성하고 도장을 찍는데 손이 떨렸어요. 육십오 년을 살면서 제 이름으로 사업자 신고를 하다니. 신고증을 받아들고 나오는 길에 하늘이 유난히 파랗게 보였어요. 집에 돌아와서 레시피 노트를 펼쳤어요. 뭘 만들까? 고민 끝에 김치찌개와 된장찌개로 정했어요. 가장 자신 있고 누구나 좋아하는 메뉴니까요. 재료를 준비하고 포장 용기를 샀어요. 초기 자본은 백만 원으로 시작했어요. 첫 밀키트 열 개를 만들었어요. 김치는 직접 담근 것으로, 돼지고기는 시장에서 제일 좋은 걸로. 양념도 정성껏 계량해서 작은 통에 담았어요. 하나하나 포장하면서 손편지도 썼어요.
정성껏 만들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정미자 올림.
동네 슈퍼 아주머니한테 부탁했어요. 슈퍼 한쪽에 작은 냉장고 공간을 내줬어요. 가격은 팔천 원으로 정했어요.
너무 비싸지도 싸지도 않게. 사흘이 지나고 일주일이 됐어요. 열 개가 모두 팔렸어요. 슈퍼 아주머니가 기뻐하며 더 만들어 보라고 했어요. 스무 개를 더 만들어 갖다 놨고 그것도 일주일 만에 다 팔렸어요. 아주머니가 에스엔에스에도 올려보라고 했어요. 한 시간 동안 배웠어요. 사진 찍는 법, 글 쓰는 법, 해시태그 다는 법까지. 서툴렀지만 신기했어요. 첫 게시물을 올렸어요. 밀키트 사진과 함께 육십오 세 할머니의 삼십 년 손맛, 김치찌개 밀키트라고 썼어요. 이틀 후 첫 온라인 주문이 들어왔어요. 댓글로 주문하고 싶어요라는 메시지가 왔죠. 손이 떨렸지만 답장을 보냈어요. 그렇게 세 개 주문이 들어왔어요. 정성껏 포장하고 손편지를 써서 택배로 보냈어요. 택배 보내는 것도 처음이라 우체국 직원한테 물어가며 했죠. 며칠 후 리뷰가 달렸어요. 진짜 엄마가 끓여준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할머니 손맛이 이런 거구나. 감동했어요. 목이 메었어요. 삼십 년 동안 가족한테는 당연하게 여겨지던 요리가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인정받을 줄 몰랐어요. 그런데 그날 저녁 유진이 찾아왔어요. 거실에 앉더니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어머니, 동네에서 소문 들었어요. 밀키트 판다고요? 나이 드신 분이 무슨 장사예요. 힘들잖아요.
재미있어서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
유진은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나가버렸어요. 가슴이 답답했지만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레시피 노트를 꼭 안았어요. 조금만 더 해보자. 나도 할 수 있어. 그날 밤 에스엔에스 팔로워가 백 명이 넘었어요. 작은 숫자였지만 큰 희망이었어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 개월 만에 모든 게 달라졌어요. 첫 달엔 주문이 서른 개였어요. 그 다음 달엔 일흔 개, 그 다음엔 백이십 개로 늘었죠. 에스엔에스 팔로워도 오천 명이 넘었어요. 매일 댓글과 주문 메시지가 쏟아졌어요. 리뷰마다 진짜 엄마 손맛, 이런 맛은 처음이라는 말들.
읽을 때마다 가슴이 벅찼어요. 하지만 문제가 생겼어요. 주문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하루 종일 요리하고 포장해도 시간이 부족했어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두 시까지 주방에서 일했죠. 재료 준비하고 요리하고 양념 계량하고 포장하고 택배 보내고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어요. 손이 퉁퉁 붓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어요. 그래도 주문을 거절할 수 없었어요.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적금을 털어서 재료비와 택배비를 댔어요. 돈을 벌긴 했지만 재투자하느라 손에 쥐는 건 별로 없었죠. 그래도 괜찮았어요. 사람들이 제 요리를 기다린다는 게 행복했으니까요. 어느 날 밤 주방에서 포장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지러웠어요. 눈앞이 핑 돌면서 주저앉았어요. 한참을 바닥에 앉아 있었어요. 이러다 정말 모든 게 끝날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몸을 일으키려는데 온몸이 무거웠어요. 이마를 짚어보니 뜨겁게 달아올라 있었어요. 열이 삼십팔 도까지 올랐어요. 온몸이 쑤시고 아팠어요. 과로로 인한 몸살이었죠. 하지만 쉴 수가 없었어요. 오늘 배송 나가야 할 주문이 서른 개나 쌓여 있었으니까요. 해열제를 먹고 억지로 주방에 섰어요. 손이 떨리고 몸이 휘청거렸지만 계속 요리했어요. 양념을 계량하다가 그만 주저앉아 버렸어요. 한계였어요. 몸도 마음도. 그때 유진이 갑자기 찾아왔어요. 주방을 둘러보더니 깜짝 놀란 표정이었어요.
어머니, 이렇게 많이 하세요? 쓰러지시면 어쩌려고 그래요? 돈이 필요하시면 제가 드릴게요.
돈 때문에 하는 게 아니야. 사람들이 내 요리를 좋아해 주니까 기분이 좋아서 하는 거야.
유진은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나가버렸어요. 혼자 주방에 남았어요. 쌓인 주문서들을 보니 막막했어요. 정말 그만둬야 하나? 그날 밤 레시피 노트를 펼쳤어요. 삼십 년의 기록들. 덮으려다가 손이 떨렸어요. 포기할 순 없어. 사람들이 기다리는데. 하지만 몸은 한계였어요. 다음 날 아침 시장에서 재료를 사는데 평소 친하게 지내던 박 아주머니가 다가왔어요. 슈퍼에서 밀키트 이야기를 들었나 봐요.
미자 씨 혼자 하느라 힘들지 않아? 우리도 같이 하면 안 될까? 나와 친구들도 평생 요리했는데 집에만 있으니까 심심해서.
코끝이 찡했어요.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날부터 박 아주머니와 친구 세 분, 총 네 분과 함께 밀키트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각자 역할을 나눴어요. 재료 손질, 요리, 포장, 배송 준비. 함께하니 훨씬 수월했어요. 무엇보다 웃으며 일할 수 있다는 게 좋았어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났어요. 주문은 계속 늘어났고 에스엔에스 팔로워는 일만 명을 넘었어요. 하지만 아직 큰 벽이 남아 있었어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 답은 곧 찾아왔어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어느 날 이메일이 한 통 왔어요. 지역 신문사에서 취재 요청이었어요. 육십오 세 할머니의 손맛 밀키트, 에스엔에스에서 화제. 취재하고 싶습니다. 믿을 수 없었어요. 신문에 나다니. 취재 날짜를 잡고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했어요. 기자가 왔어요. 주방을 둘러보고 레시피 노트도 보고 사진도 찍었어요.
할머니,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가족들한테는 당연하게 여겨지던 요리가 다른 사람들한테는 특별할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삼십 년 동안 쌓은 손맛을 나누고 싶었어요.
기자가 웃으며 좋은 기사 쓰겠다고 했어요. 일주일 지나서 기사가 났어요. 육십오 세 할머니의 삼십 년 손맛, 밀키트로 부활하다. 사진과 함께 스토리가 실렸어요. 레시피 노트 사진도 크게 나왔죠. 기사가 나간 후 주문이 폭발했어요. 하루에 삼백 개씩 들어왔어요. 함께하는 아주머니들과 정신없이 일했지만 행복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전화가 한 통 왔어요.
여보세요. 대형마트 식품팀 김수현 팀장입니다. 샘플 좀 받아볼 수 있을까요?
대형마트라니. 손이 떨렸어요. 최고의 재료로 정성껏 샘플을 만들었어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갈비찜까지 세 가지. 손편지도 정성껏 썼어요.
평생 가족을 위해 요리했어요. 음식에는 사랑이 담겨야 한다고 믿어요. 정미자 올림.
일주일 후 김 팀장이 직접 찾아왔어요. 단정한 차림의 중년 남성이었어요.
할머니, 맛 테스트 결과 정말 놀라웠어요. 우선 열 개 매장에 입점 제안드립니다. 계약하시겠어요?
열 개 매장이라니. 가슴이 뭉클했어요. 떨리는 손으로 계약서에 사인했어요. 육십오 년을 살면서 이런 순간이 올 줄 몰랐어요. 함께하는 아주머니들이 축하해줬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왔어요. 현관문을 여는데 유진이 앉아 있었어요. 손에 신문을 들고 있었어요. 눈이 붉어져 있었죠. 유진이 일어나더니 제 손을 잡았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정말 생각이 많이 부족했어요.
유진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명절 때 호텔 음식 시킨 거, 밀키트 하지 마시라고 한 거, 다 제가 잘못 생각한 거예요. 어머니가 삼십 년 동안 쌓아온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몰랐어요. 배달 음식이 더 맛있다고 했던 제가 정말 바보였어요.
유진이 고개를 숙였어요.
어머니가 매일 새벽부터 밤까지 일하시는데도 무시만 했어요. 어머니 손맛이 얼마나 특별한지, 어머니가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신문 보고 나서야 알았어요. 동네 사람들이 다 칭찬하는데 정작 며느리인 저만 몰랐어요.
가슴이 뭉클했어요.
괜찮아, 유진아. 이제라도 알았으면 됐지.
유진이 눈물을 닦으며 말했어요.
어머니, 이제라도 도와드려도 될까요? 제가 아이티 회사에서 디지털 마케팅 하잖아요. 에스엔에스 관리, 온라인 쇼핑몰 구축, 그런 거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걸로 어머니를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래. 도와준다니 기쁘다.
그날 밤 레시피 노트를 펼쳤어요. 삼십 년의 기록. 이제 이 기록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거예요. 드디어 평생의 손맛이 인정받는 순간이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그로부터 삼 년이 흘렀어요. 엄마의 밀키트 브랜드는 전국 쉰 개 매장에 입점했어요. 작은 주방에서 시작한 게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사무실도 생겼어요. 작지만 따뜻한 공간. 벽에는 낡은 레시피 노트가 유리 액자에 담겨 걸려 있어요. 회사의 상징이자 시작점이죠.
함께 시작했던 동네 아주머니들도 정식 직원이 됐어요. 모두 행복하게 일하고 있어요. 유진은 마케팅 이사가 됐어요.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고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십만 명까지 늘렸어요. 배송 시스템도 자동화하고 정기 구독 서비스도 시작했죠. 매일 쏟아지는 리뷰들. 진짜 엄마가 끓여준 것 같아요. 이 맛을 어디서 찾아요? 최고예요. 할머니, 건강하세요. 평생 만들어주세요. 하나하나 읽으면서 매번 가슴이 벅차요. 새로운 레시피도 계속 개발하고 있어요. 갈비찜 밀키트, 잡채 밀키트, 떡국 밀키트까지. 레시피 노트에 적힌 삼십 년의 비법을 하나씩 제품으로 만들고 있죠. 오늘은 추석이에요. 유진이 아침 일찍 찾아왔어요. 노트북을 들고 왔어요.
어머니, 명절 특별 프로모션 기획안 가져왔어요. 라이브 방송에서 어머니가 직접 요리하는 거 보여드리면 어떨까요?
그게 되겠니?
물론이죠. 요즘 live commerce 대세예요. 어머니 손맛을 직접 보여드리면 사람들이 더 좋아할 거예요.
유진의 눈이 반짝였어요. 아이티 전문가답게 디지털 마케팅에 대한 열정이 가득했어요. 저녁에는 정성껏 차린 음식들이 식탁에 가득했어요. 갈비찜, 전, 나물, 그리고 된장찌개까지. 삼십 년 동안 명절 때마다 해온 음식들이었죠. 유진이 한 입 먹더니 눈을 감았어요.
이 맛이에요. 어렸을 때 먹던 바로 그 맛이에요.
식사 후 거실에 앉아 차를 마셨어요. 창밖으로 가을 하늘이 보였어요.
어머니, 행복하세요?
그래, 정말 행복해.
어머니, 정말 존경해요. 육십오 세에 새로운 도전을 하시다니 제가 어머니한테 배울 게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그날 밤 혼자 사무실에 갔어요. 벽에 걸린 레시피 노트를 바라봤어요. 얼룩지고 낡았지만 여전히 빛나는 기록들. 삼십 년 동안 가족을 위해 적어온 사랑의 기록. 이제 그 사랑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고 있어요. 새 레시피 노트를 펼쳤어요. 앞으로 만들 메뉴들을 적기 시작했어요. 음식에는 사랑이 담겨야 한다. 평생 믿어온 신념. 그 신념이 결국 사람들에게 닿았어요. 육십오 세에 시작한 도전이 증명한 건 하나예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며 진심은 반드시 통한다는 것. 그리고 평생 쌓아온 것들은 절대 쓸모없지 않다는 것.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것. 창밖으로 별이 빛나고 있었어요. 육십오 세의 도전은 이제 별처럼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식탁 위에 머무를 거예요.
구독, 좋아요.